자, 现在开始. 자, 쎈수학 193번입니다. 중2-1. 자, 실시간 수업입니다. A 플러스 1이 243이 되겠지. 243은 3이 몇 개 있어? 5개 있다. 그럼 얘가 3이고 이게 몇이 돼야지 5가 돼? 2개가 되겠지. 그러니까 A 플러스 1이 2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A는 1이 된다. 땡. 그 다음에 197번이 되겠지. 자, 바로 풀어주겠어. 3의 몇 승? 8제곱이 되겠지. 3의 5a가 되겠지. 그럼 3의 8 더하기 5a인데 걔가 23이니까. 자, A가 몇이 돼야겠어? 15가 되지. 그러니까 A는 3이 되겠지. 자, 상 풀어줄게. 제일 작은 것부터 나열하는 거지. 그럼 다 지금 10제곱이 돼 있지. 10제곱이. 10분의 1을 곱해. 10분의 1로. 지수에다가 10분의 1. 그러면 3이 몇 개 있어? 5개 있지. 5가 4개 있고 10이 3개 있고 500이 1개 있는 거야. 그럼 얘는 몇이야? 243이죠. 625죠. 1000이죠. 500이죠. 작은 것부터니까. 누구? 얘부터. 그 다음 얘지. 그 다음 얘가 되겠지. 10의 30승이 제일 크네. 다음 이걸로. 자, 12 나누기는 빼기지. 빼기 또 2x가 되겠지. 그게 6이 되는 거지. 그럼 얘가 6이 되니까 8 빼기 2x가 6이 되니까 얘는 2가 되니까 1이 되겠네.